안녕하십니까. 1489회입니다. 1487회는 수품사 5기 합격을 축하드리고 수품사 2기 대비해서 이것저것 말씀드렸습니다. 1488회는 산지경매사 내일 합격 발표가 나니까 합격 기원을 강의를 했습니다. 지금 1489회는 수품사 2020년 대비해가지고 수품사 6기와 6회 대비와 그리고 나서 우리가 수산물에 관계돼 가지고 전문가로서, 수산물 전문가로서 수산물 품질관리사와 요번에 내일 발표가 나는 제1회가 발표가 나는 산지경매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1차 때 수산물 농수산물 유통가격안정법, 농수안법이라고 그러죠. 거기에 관계돼 가지고 일반에서 하는 구넷 경매사. 구넷 경매사가 보면은 수산부로가 있고요. <clears throat> 농산부로가 있고 하해 축산부로들의 구넷 경매사가 있습니다. 그것이 내년에 2월 달에 또 시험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수품사를 가지고 산지 경매사를 가지고 그 다음에 구내 경매사 수산부록을 따면은 우리나라에 관계되는 수산물에 관계되는 국가 자격증은 다 보유를 하면서 진짜 전문가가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산지 경매사 1차가 끝나고 나서 수산부로 구내 경매사까지도 지금 같이 공부해야겠다고 분들한테 얘기를 하면서 책 근거는 수산물 산지 경매사 이 책의 근거를 두고 여기서 구넷의 수산물 유통가격 안정법의 방향을 틀면서 책을 출간을 했습니다. 지금 고증 작업 중인데 12월 31일 날 나올 겁니다. 12월 31일 나오면서 그리고 수산물 산지 경매사 2차 모의고사를 제가 최근에 세 번을 짧은 시간에 일주일마다 세 번의 개정을 있었습니다. 첫 개정한 것이 첫 번째 그 수산물 산지 경매사 2차 모의경매를 낸 것이 구내 경매사 모의경매였습니다. 그걸까지 해가지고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이제 그 수품사 5기가 합격이 탄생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문제는 그 수품사가 되고 나서 혼자 있을 문제가 아니고 수품사 협회도 있고 하니까 협회에 가입하셔가지고 같은 길을 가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14일 날 2시에 수품사 5기들이 그 서울역에서 모임을 공지했습니다. 거기서 5기들이 모여가지고 5기 임원들도 선출하시고 다양하게 고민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수품사 상임이사분인 김종덕 수품사 2기입니다. 그분도 형님께서 전화와서 내일 그 모레 2시에 모임을 그 수품사 5기 임원들이 선출되고 하면은 수품사 쪽으로 유도를 설명을 해주라 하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알았다 그러고 했습니다. 자, 수품사 5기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되겠습니다. 14일 날 서울역에 전국수산물품질관리사회 다음 카페 지금 2200명이 넘죠. 제가 1번이었습니다. 제가 우리 동기 2기가 만들었으니까 제가 회장으로서 1번으로서 그 카페를 만들었습니다. 2017년 만들었죠. 17년 2월인가 1월인가 만들었는데 거의 2년 만에 지금 2200명이 넘었습니다. 그만큼 수품사의 공부 방향, 그리고 산지경매사의 공부 방향에 등불이라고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수품사 5기분들은 <clears throat> 좀 시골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요번에 오지 않으면 전국에 모임을 하기 힘듭니다. 전국에 흩어져 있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같은 길을 가주시기 바랍니다. 자, 5기는 끝났고, 자, 6기입니다. 5기 시험은 발표가 났으니까 그 다음에 5기 합격하신 분 또는 아깝게 지금 떨어지셔가지고 이의제기 하신다는 분도 계시고 하니까 그게 또 하는 분들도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자, 수분사 내년에 이제 데뷔입니다. 아까전에 산지경매사까지 이제 다양하게 말씀을 드렸고, 이 이론서는 이거로 지금 할까? 아니면은 지금 14일 날 12시경에 2020년도 대비해가지고 1차 기출 해설서가 5회까지 수록돼가지고 약 500페이지가 책이 나옵니다. 그날 14일 날 저도 12시경에 가겠죠. 11시 반, 12시경에 가는데 다양하게 산지 경매사 취재하러 기자단이 12시 반에 서울역에 옵니다. 제가 그 마중하러 가는 거니까 산지 경매사 창단 발대식 하신 임원들하고 같이 마중 갈 겁니다. 그때 제가 책을 1차 기출 해설서를 약 30권 제가 증정을 할 겁니다. 기자분들부터 고문 또는 앞으로 강의하실 분들한테 해가지고 그때 책이 1차 기출 이론서가 기출서가 출간이 됩니다. 그때 제가 30권 준비해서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금방 산지경매사 주간부서에서 사진이 돼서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느낌이 온 거 보니까 합격했다는 느낌이 오네요. 다 시험 보신 분은 왔겠죠. 저도 이 강의가 끝나고 보겠는데. 이제 올해 이제 5기 합격시험을 보고 나니까 배점이 있잖아요. 서술형에 보면은 점수가 거의 굉장히 약하다 이런 생각이 됩니다. 부분 점수도. 그러니까 서술 단답식 같은 거는 맞나 안 맞나 점수가 1점이냐 2점이냐 탁탁 부러지지만 21분부터 30분까지는 서술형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서술형 문제가 80선 있잖아요. 서론 본론 결론식으로 나름대로의 형식은 맞춰야겠다, 써야겠다는 생각을 확실히 가지고 있습니다. 제 책이 이제 80선이 1편, 2편, 3편, 4편인데 마지막 4편에는 그 문제에 대해 가지고 5분 내에 쓸 수 있게끔 서론 본론 결론을 도출해 가지고 문제를 쓴 책입니다. 국내 유일한 책입니다. 그래서 수품사 내년 6기를 대비할 때는 저는 현재로 강의를 할 때 1차는 후배들한테 맡기고 강의하실 분들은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1차는 가능하면 1차 기출 해설서라든지 이런 것을 수품사 5기라든지 또 산지 경매사 보신 분들 다 지금 1차는 다 통과하셨잖아요. 그죠? 그분들한테 강의는 1차는 맡기고 2차 위주로 강의를 해야겠다고 확실히 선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게 모의고사입니다. 모의고사 20회를 정식 포지를 못 내가지고 13회인가 냈을 겁니다. 처음에는 5회를 냈는데 통신대 고제, 고고수산, 그러고 나서 대학 교재부터 해가지고 13회까지 모의고사를 강의를 했습니다. 그게 지금 현재로 이의 제기에서 가장 분분한 임의상장제, 그 내용을 직접 얻고 그 문제 말고는 거의 다 언급이 되어 있는 책입니다. 임의상장제는 제가 고창에 강의하러 갔을 때도 고창 관계자분들이, 고창 수협 관계자분 또는 김제 수협 관계자분들이 임의상장제는 계속 언급을 했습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는 다양하게 제가 답변을 못 드리겠고 교수분들이 점수를 냈겠지만 아직까지 ing 중이다 보니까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2차를 공부를 할 때 그냥 물어본다 해가지고 설명을 해라 했는데 답만 적는다. 그건 설명이 아닙니다. 서술해라, 서술해라. 이거는 나름대로 자기 논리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제가 이제 이 상황이 끝나고 나면은 다시 수품사 5회를 부산에서 강의를 했지만 다시 책을 내야 되는 입장이고 하니까 강의를 다시 하면서 그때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5기분들이 합격했고 또 안 된 분들이 계셔가지고 분분한데 이러쿵저러쿵 말씀을 드리면은 서로 또 오해가 살 가능성도 있고 해서 말씀을 못 드리겠고, 이것이 안정이 되고 나면은 제가 다시 5회 2차 문제를 강의를 하면서 저 같으면은 이렇게 좀 적어보는 게 안 좋겠나 이런 것을 설명 또는 서술 5점짜리 위주로 고민을 해가지고 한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로 중립적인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기는 곤란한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clears throat> 수품사 6기 대비하면서 큐넷 경매사까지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왜 공부를 계속 하느냐고 이렇게 하시는 분도 반문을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우자도 수품사를 공부하시다 보면은 산지 경매사는 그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내 경매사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수품사 공부 안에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하셔도 됩니다. 산지 경매사는 네 과목이죠. 네 과목인데 경매 실무가 있습니다. 근데 구내 경매사는 경매 실무가 없고 세 과목입니다. 가장 어려운 것이 오래 일하다 보니까 산지 경매사가 조금 깊이 안 들어가고 수학 상품성 평가가 조금 이렇게 상식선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거기 수품사에서 가장 꽂힌 수확후 품질 전후 품질관리론이 상품성 평가입니다. 그것이 이해부터는 좀 난이도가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일단 수품사 6기에 대비해서는 14일날 전국 모임을 하잖아요. 12시 반에 기자분들이 오고, 그리고 2시에 수품사 5기분들이 오고, 수품사 5기분들도 합격하시던 또는 요번에 불행하게도 내년을 대비해서 떨어지신 분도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서로 많은 얘기를 할 수 있게끔 토론의 장이 될 겁니다. 이번에 전국으로 모이지 않으면 모일 시간이 없습니다. 저야 지방 강의 때문에 자주 부산이든 목포, 여수, 광주를 자주 다닙니다. 저 말고는 이 전국에 다니면서 서로 의견을 조율할 수 있는 분이 거의 없습니다.
앞으로는 그런 분이 한 분이 놓았습니다. 경남 마산에서 전택식 씨가 놓았기 때문에 그 전택식 경남 부산 팀장이 아마 잘 하시겠지만, 직장을 다니면서 이렇게 전국에 다닌다는 건 굉장히 시간적, 비용적 이런 문제가 많이 대두됩니다. 제가 4년간 해왔거든요. 4년간 해왔는데 그걸 좀 분담해 가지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도 14일 미팅을 하는데 제가 현수막 같은 것도 제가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정도로 4년간 했다는 것이 저는 자부심을 갖습니다. 그리고 이쪽 분야에도 제가 책을 33권을 썼습니다. 33권을 쓰고 유튜브를 1500개를 이상을 올렸습니다. 거기에 대한 어떤 그 신뢰성 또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하다가 잘못된 거 있으면 항상 지적을 해주시면 고쳐나가면서 더불어 갈 수 있는 수품사 가족이 되게끔 제가 그 악교 본드 역할을 할 겁니다. 많은 질책을 부탁드리고, 그리고 혼자만 합격해가지고 떨어져가지고 아 됐다 하는 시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관세사 2003년에 관세사를 땄을 겁니다. 20기 동계장을 관세사를 하고 있는데 자격사가 있잖아요. 옛날같이 자격증 변호사라든지 관세사나 세무사, 회계사, 감평사 따고 나면은 자기 직업의 밥그릇, 그러니까 자기 수익이 창출되는 시대는 아닙니다. 같이 이렇게 위인을 해가지고 그 자격증을 활용하는 그 시대가 지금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지금 우리가 같은 꿈을 꾸면은 이 꿈이 현실이 되고 그 꿈이 현실이 쌓여서 역사가 된다고 어딘가 지금 이정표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서가지고 더불어 가자는 어떤 그런 수품사 5기가 되시고 산지경매사 1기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고요. 내일 12월 13일 오후 3시 산지경매사 1기 탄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화이팅!